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네, 어제는 개별적으로 일이 있어서 못 올려드렸는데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래도 완만하게 조정을 보여서 오늘 장 초반 어느 정도 또 그 기대감을 이어가는 듯 하다가 좀 밀리면서 거래소 지수 0.8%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1.96% 하락하면서 소위 급락 흐름이 나왔죠. 예, 약간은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거 왜 이래? 이럴 수 있어서 오늘은 개별적으로 상승한 종목 몇몇 종목을 빼고는 특징주가 없어요. 그래서 시황에 따른 부분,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변 증시 환경에서 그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요. 새벽에 마감한 미국 증시 한 번 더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 0.5%, S&P 0.9%, 나스닥 1.49%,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37% 하락 마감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 역시 출발은 하락 출발했는데 미국 증시 대비해서는 하락 출발 정도가 어제랑 비슷하게 0.3% 그러다가 플러스로 돌아서는 듯 하다가 밀렸거든요. 그래서 미국 시장보다 상대적으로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는 흐름이 최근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에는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증시 주변 환경이 양호합니다. 원달러 환율은 조금 올라가는데 하는데, 달러 인덱스죠. 달러 인덱스는 바닥치고 좀 올라갈까 하는데 원달러 환율은 상대적으로 더 강하죠. 우리 원화가요. 그런 흐름 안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환율을 비롯한 우리나라 주변 환경 자체가 안정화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야, 요거 추가적으로 하락한 원인은 바로 주변 증시에 있었습니다. 먼저 중국 증시가 어제 하락했고요. 오늘 또 추가적으로 하락했죠. 어제 하락한 중국의 이유, 이렇게 하락했는데 우리나라 어제 보면은요, 약밥이거든요. 중국 증시가 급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2% 정도의 급락을 했는데 이거 상당히 강한 거죠. 중국 증시가 오늘까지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중국의 대출 우대금리 LPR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몇 년 전에는 되게 중요한 지표인데 요새는 그렇게 크게 얘기를 많이 안 하는데 4개월 연속으로 동결했다. 대출 우대금리를 4개월 연속 동결했다. 야, 이거 이거 중국에서는 중앙정부 시진핑 정부가 경기 진작책을 쓴다 그랬는데 이거 물음표가 가는 거죠. 연속 동결하다 보니까. 더군다나 코로나로 지금 확진사로 지금 엄청나게 혼란스럽다라는 얘기가 여기저기서 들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 이거 경기 진작책을 펴지 않고 동결을 시켰어? 이런 우려. 그러면서 그 두 가지 때문에 하락을 했고요. 일본 증시가 오늘 아주 키포인트였습니다. 일본 증시예요. 급락을 했습니다. 장중에는 3%, 니케이 225가 3% 딱 급락을 하다가 마감은 2.46%로 마감했는데 급락을 했죠. 여기에는 비슷한 겁니다. BOJ, 일본 중앙은행이죠. BOJ가 통화 완화 축소, 여태까지 초완화 정책을 폈었죠. 일본에서요. 그래가지고 아베노믹스라고 해가지고 돈 풀어, 풀어, 풀어. 그래가지고 네, 수출 진작책을 더 쓰려고 했는데 그거에 종지부를 찍는 듯한 통화 완화 정책의 축소. 즉 쉽게 얘기하면 예전에 여러분들 테이퍼링 테이퍼링 많이 얘기 들었으셨죠? 미국에서요. 금리 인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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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돈을 막 풀어 헤쳤는데 그 돈 풀어 헤치는 그거를 조금씩 줄여가지고 이제 금리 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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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테이퍼링. 이것을 시작한다라는 시발점으로 생각이 된 거예요. 현재 0.1% 마이너스예요. 일본은 아직까지 마이너스 금리예요. 마이너스 금리라는 것이 있는 게 <laughs> 참 우습긴 한데요. 마이너스 금리는 유지를 하는데 테이퍼링 시작으로 될 요소를 통화 완화 축소 발표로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환율에서 이거 보시죠. 달러 환율이 원달러 환율이 아니죠. N달러 환율이 급락했어요. 즉 엔화 가치 상승이죠. 엔화 가치 상승. 그러면서 일본 증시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나라로 그대로 넘어오면서 이거 보시면은요. 되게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장 초반에 시작해가지고 밀리는 듯하다가 쫙 해가지고 플러스까지 돌려 세웠거든요. 근데 이거 가만히 보면은요. 어저께도 그랬어요. 거의 시간대도 비슷하죠. 쭉 끌어올려고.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지수대인데 2350포인트를 지지하려고 이 부분. 어저께는 지지 성공. 오늘도 오전에는 지지 성공으로 가다가 주변에 이 일본 증시, 중국 증시가 급락을 하니까 이거 뭐야? 그러면서 하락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내부적인 요건, 뭐 달래 큰 요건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원달러 환율이 앞에서 보셨었던 것처럼 워낙 안정적이에요. 원달러 환율이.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수급 부분 잠깐 보시면은요.
외국인 1,000억 매도, 코스닥에서 700억 매도, 선물은 매수, 기관이 조금 매도, 수급이 안정화가 됐어요. 하락을 유도하겠다라는 주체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놓고 보면은 제가 판단하기에 경기 침체에 따른 우려, 그리고 주변 중국이라든가 일본 여기에서의 긴축 가능성, 이거에 따른 부분은 미국 긴축으로 인해서 다 반영이 됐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안정적이라는 것이 어제, 오늘의 흐름에서 보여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증시 마감 때 0.99%, 1%, 1.0, 1.1% 이렇게 나스닥 선물이 하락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조금 올라갑니다. 1% 나스닥 선물 하락이 인정되는 선에서 우리나라 증시가 마감했기 때문에 1% 이내의 하락 마감이라면 우리나라는 내일 0.3% 이상 상승 출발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합니다. 그러니까 이왕 끝난 장, 이거 어떻게 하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장은 보시면 돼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니까 오늘 특징 섹터가 그다지 없습니다. 아침에 조금 강세를 보이다가 다 밀려버렸어요. 특징 섹터라고 한다면 이렇게 긴축에 대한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 금리에 민감한 은행주, 보험주 얘네들만 살짝 올라가는 흐름이거든요. 우리금융 0.4%, KB금융 1.3%, 신한지주 0.8% 상승했고요. 이렇게 은행주 비롯한 이러한 흐름 안에서의 금리와 연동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요, 연말 배당 첫 번째, 두 번째 안전 종목들, 이 두 가지로 요약해서 외국인 기관이 들어가서 상승했구나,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반면에 삼성전자 1.5% 하락했고요. 다만 지난주에 있었던 저점은 깨지 않았습니다. SK하이닉스 역시 지난주에 있었던 저점은 깨지 않았는데 1% 하락. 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 오랜만에 또 강세를 보였어요. 1.1% 상승을 하면서 어느 정도는 완화되는 흐름인데요. 글쎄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50만 5천 원 기준이라 그랬죠. 50만 원 아래 권역에서는 오히려 매수가 맞지 않은가 싶어요. 물론 테슬라 등 전기차 업체들의 하락세는 최근 들어서 있어서 탄력은 받지 못하지만 이 하락폭이 점점 작아지고 이제는 반등 기미까지 보이죠. 이 이유는요, 전기차 테슬라 혼자 있습니까? 예, 우리나라 현대기아도 있고요. 미국, 유럽의 BMW, 벤츠 등 전기차에 지금 후발이지만 들어가려고 하는 이러한 부분에서 보면 2차 전지의 성장은요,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지금은 매도보다는 오히려 매수가 맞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외에 개별적인 종목군, 뭐 한 종목 한 종목 올라간 종목은 있지만 이러한 부분은 너무 소외 그리고 또 관심사 밖의 종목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오늘 생략하고요. 예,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그리고 감기 걸리신 분, 독감까지 걸리신 분들 되게 많은데요. 많이 아프다고 하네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정신 건강에 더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장 기대를 하셔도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안한 오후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짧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